협회장님으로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우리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모두들. 예, 얼굴들 다 보니까 굉장히 다 건강하시고 웃는 얼굴들이 너무나 반가워요. 아, 지난 일 년 사 개월 동안 우리 임원위원님들이 도와주신 덕택에 지금까지 그래도 어, 무난히 이렇게 이끌어 올 수 있게 한 걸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이렇게 운영하면서 보니까 한 분 한 분이 관심 갖고 참여하고 도와주신 것이 그렇게 고맙고, 어, 안 보이면 또 그렇게 서운해요. 그래서 에, 항상 궁금하기도 하고, 이 실은 작년에 일 년에 여러 가지 일들을 했는데 이제 지나간 일은 뭐 되뇌일 것 없고, 이천십구 년이 저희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해입니다. 아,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 시작은 북미회담, 남북회담이 에, 잘 마침표를 작년에 끝냈으면 좋았는데 에, 그렇게 끝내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으로 다시 그 바톤이 넘어와서 이천십구 년에는 어, 어떻게든지 남북회담뿐만 아니라 북미회담이 성공적으로 잘 합의가 돼서 우리나라 평화통일에 기틀이 마련되는 그런 어, 중대한 어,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어, 아마 이 한국 정부에서도 북미회담이 성공하는데 우리 동포들이 어, 적극적인 참여와 어, 협조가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서 정부에서도 그걸 많이 이제 주문을 하고, 특히 정치권을 좀 <laughs> 우리가 좀 움직여서 북미 회담이 제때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정치권을 또 움직여주고 또 오피니언 리더 그룹을 우리가 움직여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많습니다. 아무래도 대한민국에서 어, 로비 하시고 어, 정부 대 정부 officially 미팅에서 하는 것은 어느 정도 또 그 나름대로 성과도 있지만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포들이 또 이렇게 참여해서 적극 어, 지원해 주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양쪽 손을 맞잡는 그런 좋은 결과가 되리라고 봅니다. 뿐만 아니라 금년 삼월 일일에는 어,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, 삼일절 백 주년이 돼가지고 어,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 금년 삼일절을 굉장히 큰 의미를 두고 지금 어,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. 한국에서도 <laughs> 엄청 행사를 크게 하려고 할 뿐만 아니라 해외 에, 각 한인회도 또 우리 민주평통 각 지역 협의회도 어, 본부에서 특별한 지침이 내려오고 또 협조 부탁을 한 것이 삼일절 행사를 굉장히 보람있고 뜻있고 의미 있게 해달라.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요, 요구사항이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같이 다 상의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삼일절에 대해서 특별히 기억하시고 어, 앞으로 하는데 좀 적극 참여해 주셔서 꼭 성공적으로 잘 되게, 또 삼일절의 의미가 굉장히 에, 남다르답니다. 아, 무저항 비폭력의 어, 그런 국민운동의 시작이 삼일절부터 역사적으로 시작이 되었다. 이게 우리 정부의 해석입니다. 그 후에 뭐 간디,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에 있는 그 수상, 만델라 수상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뭐 사이구 뭐 혁명도 참, 에, 그, 그런 비폭력 무장 그런 운동이었고, 그 다음에 작년, 재작년에 있었던 한국에서 그, 어, 몇백만 명이 참여한 그런 비폭력 그런 demonstration, 이것을 우리 정부가 굉장히 아마 뜻있게, 또 우리나라 삼일운동이 세계의 비폭력 무저항의 운동의 시발점이 아니었나, 그걸 우리가 연계해서 남북 평화통일로 연결하면, 연계하면 좋겠다, 이런 아이디어로 아마 아, 큰 의미를 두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위원님들 굉장히 좀 거기에 관심 가지시고 그 뜻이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습니까? 우리도 좋고 우리 <laughs> 조국도 좋고, 그렇게 이 북미 회담이 잘 돼서 우리 긴장이 완화가 되면은 외국에 많은, 지금 경제가 어렵다는데 대한민국이 또 투자가 많이 들어오게 되고, 투자를 통해서 경제가 다시 활성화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서 우리 동포들이 잘 살고 평안하고 이렇게 되기를 염원하는 마음이 다 같으니까 우리는 적극 협조합시다. 뿐만 아니라 금년에는 또 그 십구 기를 위한 그 위원 선정이 아마 사월 달에 있을 겁니다. 아, 그래서 그거 가지고도 이제 우리 협의 회장들이 이제 회, 이제 미팅을 할 예정인데, 음, 주위에 에, 많은 좋은 그 훌륭한 교포사회 리더들급도 또는 우리 조국의 평화통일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추천하시고 권하셔서 십구 기에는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어, 이 바통을 계속 이어가서 어, 갈 수 있도록, 특별히 이제 본부의 부탁은 어, 차세대하고 여성들이 많이 십구 기에는 더 참여하게 하시면 좋겠다, 이런 의견이 왔습니다. 여러분 관심 갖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 외에도 몇 가지 이제 저희들이 정치력 신장 문제나 그다음에 이제 골든벨 이슈, 그다음에 또 우리 위원들 간에 이제 를 위한 세미나, 또 삼일절 기념 세미나, 이제 뭐 강연회, 여러 가지 이제 계획들이 있습니다. 이따 아마 상의를 하겠습니다만은 관심 가지시고 거기에 대해서 좋은 의견 주시고, 혹시 오늘 이슈가 안 돼서 <clears throat> 상의가 안 된 거라도 나중에 가셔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오시면은 anytime 저희들에게 알려주셔서 좋은 아이디어를 우리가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어, 이따 끝나고 우리 또 같이 가서 저녁들 식사하시고, 또 이따 이제 여기서 여러 가지 의논할 때 좋은 뭐 결과 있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으로 우리 그 에드워드 구 수석부회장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그 벌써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천십팔 년도도 또 이렇게 어, 빨리 지나고 이제, 이제 어느덧 팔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작년 한 해 우리 서영서 회장님 모시고 또 여러 여기 계신 우리 임원 여러분들 모시고 또 일할 수 있게 돼서 또 보람된 어, 지난 한 해였고요. 이제 팔 개월 남아있는 동안에 여기 계신 우리 임원님들 모시고, 어, 저희들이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 언급한 여러 가지 일들 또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저 나름대로 여기 계신 분을 모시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올 한 해 건강하시고 정말 저희가 팔월 말 저희가 마칠 때쯤 정말 그 어느 평통보다도, 어, 저희 기수가 가장 보람된 일들을, 어, 저희들이 나눌 수 있도록, 어, 저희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